나마스떼. 자연으로부터 받는 벅찬 감동을 기록하고 공유하는 자, 가보자입니다. 가을 어느 날 지리산 전망대 팔각정에서 바라보니 상봉, 중봉, 천왕봉이 구름에 가려져 있어 촬영을 중단하고 백무동 첫나들이 폭포로 발길을 옮겼습니다. 촬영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혹시나 하며 지리산 전망대를 다시 찾았는데 가렸던 구름 아래 천왕봉이 딱 나타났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에 동감하였습니다. 이때 팔각정에 있던 두 분이 해가 지기 전 나마스테에 가 천왕봉에서 골짜기를 타고 내려오는 큰 길을 받자며 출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마스테는 함양 마천면에 있는 카페이며 펜션입니다. 천왕봉에서 내려오는 넓은 계곡을 보며 큰 길을 받을 만한 경치라고 인정을 하였습니다. 날씨 맑은 날 나마스테의 넓은 통창을 통하여 지리산을 바라본다면 그 광경에 감탄하며 오랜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 자, 가보자입니다.